오늘도 겟레디를 찍을 건데 오늘 역시 어디 나가는 건 아니고 좀 이따 영상을 하나 찍을 거거든. 이 올리브영 제품 영상을 찍을 건데 어차피 메이크업을 해봐야 되니까 같이 준비를 해보자. 제일 먼저 스킨푸드 캐롯 카로틴 카밍 워터 패드. 저번에 네고왕 때문에 스킨푸드 완전 난리 났었잖아. 나도 그때 주문한 제품이 얼마 전에 왔어. 아, 정말 이러다가 새해 선물로 오는 거 아니야? 이렇게 그냥 난 정말 농담이었거든? 근데 이렇게 정말 새해 선물로 올 줄 몰랐어. 근데 내 주변 친구들한테 물어보면은 내가 제일 먼저 왔더라고. 아, 왜지? 왜 나만 먼저 보내줬지? 귀여운 순서대로 보내주는 건가 봐. 아무튼 얘는 패드가 좀 크기도 큼지막한 편이고 이 앞뒷면이 이 두 면이 전부 다 좀 되게 부드러워. 다른 패드들은 막 각질 제거 이런 효과를 보기 위해서 한쪽은 약간 오돌토돌하잖아. 근데 얘는 그런 게 없이 양쪽 다 되게 부드럽게 돼 있어서 나처럼 좀 피부가 이렇게 예민해져 있는 사람들이 쓰기에는 좋아. 그냥 패드가 있으니까 쓰긴 하는데 내가 요즘 여기 지루성 피부염 때문에 이런 패드나 화장솜은 잘 안 쓰려고 하거든. 그래가지고 웬만하면은 여기를 피하고 여기는 그냥 한번 그냥 톡톡톡톡 이렇게 눌러주는 정도로만. 보타닉힐보 프로바이오덤 리페어 앰플 세럼. 내가 저번 겟레디에서 이제 새해 목표로 운동을 좀 생활화하고 싶다고 했잖아. 그래서 그날 그 영상을 찍자마자 화장만 가볍게 지우고 이제 그 운동을 하려고 했어. 근데 좀 오랜만에 하는 거니까 좀 재밌는 걸 하고 싶어가지고 땅끄 부부님들의 그 운동을 따라했단 말이야. 약간 오랜만에 하니까 패기가 넘쳤는지 그럼 핵 매운맛 해야겠다. 어차피 같은 매운맛이면은 핵 매운맛이면 조금 더 운동이 더 잘 되겠지? 약간 이런 생각으로 했단 말이지. 진짜 너무 힘든 거야. 너무 힘들어. 와, 진짜 막 돌아버리겠는 거야. 근데 그냥 어떻게 어떻게 꾸역꾸역 했어. 그리고 내가 했던 핵 매운맛 그 프로그램이 진짜 막 하체를 되게 조지는 운동이었거든? 근데 나는 원래 상체 운동보다 하체 운동을 더 좋아해. 그래서 하체 운동을 되게 재밌어 하는데 와, 그거 하고 다음날 일어났더니 진짜 갓 태어난 새끼 사슴처럼 막 다리가 막 이렇게 후들후들 거려가지고 막 걸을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문제는 그때 그러고 지금까지 운동 안 했단 얘기지. 보타닉힐보 프로바이오덤 리페어 리프팅 크림. 그리고 내가 저번 겟레디에 넷플릭스 결제했다고 얘기했지. 그래서 요즘 되게 열심히 보고 있거든? 근데 얼마 전에 대만 드라마 중에 상견니라는 드라마를 봤어. 대만이나 중화권 드라마를 엄청 막 좋아하거나 챙겨보는 스타일은 아니거든? 근데 그렇다고 싫어하진 않아. 막 나는 사극이나 시대물 같은 걸 좀 좋아하는데 막 중국 사극은 되게 스케일도 크고 좀 재밌단 말이야. 그래서 좋아하는 작품은 좋아하긴 하는데 아무튼 그 상견니라는 드라마를 봤는데 진짜 너무 이게 재미있다를 떠나서 되게 재밌거든?
근데 그걸 떠나서 되게 여운이 엄청 긴 드라마라고 해야 될까? 그래서 지금 약간 현생 불가한 그런 수준이야. 완전 그 드라마에 빠져가지고 이게 21부작인데 21부까지 보고 지금 두 번째로 <laughs> 다시 보고 있어. 내가 진짜 이런 적이 처음인데, 그리고 내가 드라마 진짜 좋아했었는데 이상하게 요즘엔 드라마를 잘 안 보게 되더라고. 그래서 나는 뭐 펜트하우스 이런 것도 안 본단 말이야. 내가 원래 막장 드라마를 진짜 좋아하는데 <laughs> 딱히 막 되게 챙겨보고 싶다 이런 느낌은 별로 안 들었거든. 아이크림은 바비브라운 엑스트라 아이 리페어 크림. 대충 어떤 내용이냐면 커플이 있는데 남자가 비행기 사고로 죽어. 근데 이제 그 여자가 2년 동안 그 남자를 잊지 못하고 계속 막 그리워하고 있거든. 근데 그러다가 뭐 어떠한 계기로 그 여자가 타임슬립을 해. 그때 처음 배경이 2019년인데 1998년인가? 로 이제 타임슬립을 해서 자기랑 똑같이 생겼는데 다른 사람의 몸으로 이제 들어가게 된 거야. 근데 자기가 이렇게 눈을 탁 떴는데 자기 눈앞에 죽은 남자친구랑 똑같이 생긴 사람이 있는 거야. 그래서 막 너구나 막 이러면서 <laughs> 막 그러다가 알고 보니 이제 그 걔도 나 얼굴이 똑같을 뿐이고 자기 남자친구가 아닌 거야. 그러니까 아무튼 뭐 그런 얘기로 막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난 이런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사랑 얘기? 이런 거 별로 이렇게 별로 안 좋아하거든? 그리고 내가 그런 뭔가를 보고 슬픔을 느끼거나 눈물을 흘리는 그런 뭐 상황이 뭐 몇 가지가 있는데, 근데 그 카테고리 안에 막 연인 간의 사랑, 뭐 연인 간의 이별 막 이런 거는 별로 포함이 안 돼. 그래서 나는 그런 거 보면서 그냥 뭐 헤어졌구나, 아니면 막 둘이 사랑하는구나 약간 이러고 만단 말이야. 아무튼 근데 이거 상견니는 그냥 1회차 볼 때는 그냥 아 그렇구나, 그냥 다음 내용이 너무 궁금하다 그냥 이러면서 봤단 말이야. 근데 2회차로 다시 볼 때는 처음 볼 때 못 봤던 그런 떡밥들이 막 보이면서 아, 이 상황에서 제가 도대체 어떤 마음으로 저런 말을 하고 저런 행동을 하는 걸까 막 이러면서 막 너무 슬픈 거야. 그래가지고 막 보면서 막 엄청 울면서 본다니까 요즘. <laughs> 나 진짜 왜 이런지 모르겠는데 그냥 막 걔네 얼굴만 봐도 막 눈물이 나. BRTC 센텔라 시카선. 그래서 막 친구들한테 얘기했더니 친구들이 너 갱년기라서 그렇다고 막 그러는데 맞는 것 같기도 해. <laughs> 왜냐면 나는 원래 약간 이런 장르의 드라마를 별로 이렇게 좋아하지 않아. 원래 나는 좀 막장 드라마 같은 거 좋아하거든. <laughs> 되게 기센 드라마 있지. 아, 근데 내가 상견니를 보면서 내가 이렇게 감수성이 풍부한 사람이었구나 약간 <laughs> 그런 생각을 하면서 보고 있지. 어제도 엄청 울면서 봤고 이따가도 볼 때 휴지 미리 챙겨 놓을 거야. 이제는 진짜 어디서 중국어만 들려도 갑자기 막 눈물이 터질 것 같거든. 오늘 메이크업은 진짜 그냥 간단하게 할 거라서 그냥 다 하고 머리 말려야겠다. 쿠션은 클리오 킬커버 시카세럼 쿠션. 약간 요런 애들은 지금 마스크 때문에 정말 어디 나갈 때는 좀 손이 안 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뭐 찍을 때 이럴 때는 이런 애들을 좀 써줘야겠어. 그리고 어차피 나는 화면에 좀 이렇게 강하게 피부 표현이 돼야지 피부가 좋아 보이기 때문에 얘를 발라주겠어. 그리고 클리오가 좀 두껍게 발리잖아. 근데 어차피 촬영만 하는 메이크업이니까 두꺼우면 두꺼울수록 좋아. 그래서 별로 양 조절 생각 안 하고 그냥 팍팍팍팍 발라줘. 근데 그 드라마를 너무 감명 깊게 보고 나니까 대만에 너무 가고 싶은 거야. 근데 내가 그동안 해외여행을 갈 때 진짜 대만은 후보에 전혀 고려를 하지 않았거든? 왜냐면 나는 이상하게 대만은 막 되게 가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별로 안 들었어. 근데 거기는 그 드라마 배경이 타이페이도 있긴 한데 밑에 타이난이라고 거기가 약간 이제 아래 지방이겠지? 거기가 배경인데 되게 뭐라 그래야 되지? 약간 동남아 느낌이 많이 나더라고. 근데 진짜 걔네가 다니는 학교에 막 야자수도 있고 <laughs> 아무튼 막 되게 그래. 그래서 저기 되게 동남아 느낌 많이 난다 그러면서 내가 동남아 되게 좋아하잖아. 그래서 되게 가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생각만 할 뿐 뭐 요즘 뭐 어디 가지를 못하니까. 근데 그동안 왜 이렇게 대만은 갈 생각이 안 들었지? 진짜 한 번쯤은 갈 법하잖아. 내가 막 여행을 되게 안 다니는 사람도 아니고 대만이 그냥 가깝게 휙 갔다 오기 좋은 것 같은데 이렇게 갈 생각을 안 했었지? 이런 깨끗한 퍼프로 한번 좀 불필요한 양을 덜어내줄게. 파우더는 메이크업 포에버 UHD pressed powder. 여기 눈썹이랑 여기 눈꺼풀 이런 부분, 코랑 이런 팔자 부분, 이런 부분만 살짝씩 유분을 잡아줄게. 근데 안 되겠어. 머리를 좀 말리고 올래. 지금 너무 그지 같아. 머리를 좀 말렸는데 맞아. 말린다고 그지 같음이 없어지진 않아. 지금 또 머리가 또 많이 자라가지고 쉐딩은 아임미미 아임 멀티 스퀘어 올어바웃 컨투어링. 요즘은 어디 나갈 때 그냥 쿨 톤으로 나온 쉐딩이 요즘 많잖아. 그래서 그런 애들을 자주 썼는데 아무래도 영상을 찍기 위한 이 메이크업을 하는 거니까 얘가 발색이 진짜 완전 확실하게 되거든? 그래서 얘로 해주는 게 좋은 것 같아. 와, 이거 브러쉬 털 빠짐이 아주 장난이 아니네. 진짜 오랜만에 쓰는데도 와, 진짜 많이 빠진다, 털. 근데 요즘 상견니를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그 남자 주인공이 립밤을 바르는 건지 립 오일을 바르는 건지 입술이 항상 방금 무슨 도너츠? 아니 뭐 그런 거 있잖아. 호떡 같은 거 먹은 사람처럼 입술이 엄청 글로시해. 근데 그게 또 되게 좋아 보이더라고? <laughs> 그래서 오늘은 립도 약간 촉촉하게 발라봐야겠어. 지금 제일 밝은 컬러로 여기 쌍꺼풀 라인 쪽에 음영을 살짝 줬는데 오늘은 딱히 다른 섀도우 쓰지 말고 그냥 여기 제일 또 어두운 컬러로 얘로 그냥 음영을 주고 끝내야겠다. 지금 화장 너무 대충 하는 것 같이 보일 텐데 맞아, 대충 하고 있어. 그래서 지금 여기 끝에 음영 줄 때도 이 두꺼운 브러쉬로 그냥 이렇게 좀 하고, 눈썹은 클리오 킬브로우 오토아드 브로우 펜슬. 근데 이제 보통 연말에 뭐 올해 잘 쓴 아이템들 이런 거 하잖아. 그래서 원래 같았으면은 나도 했을 텐데 그냥 안 했거든. 좀 귀찮기도 하고 <laughs> 그래서 안 했는데 좀 아쉬운 느낌도 있어. 그래가지고 오늘 이거 메이크업을 할 때 작년에 좀 잘 썼던 아이템들로 메이크업을 할까 생각을 했는데 뭐 몇 개는 생각이 나긴 하는데 오늘 사용할 이 메이크업의 모든 제품들, 모든 카테고리에 딱 떠오르는 정말 잘 썼다 싶은 템이 별로 없는 거야. 작년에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외출도 많이 안 했고 그만큼 또 화장도 안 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딱 뭔가 되게 막 잘 썼다 이렇게 할 만한 템이 좀 없어. 그래서 그냥 그거는 2020년 거는 그냥 패스해야겠다 이 생각을 했는데, 눈썹은 이거 클리오 거 진짜 잘 쓴 거 같아. 근데 지금 햇볕이 너무 들어오는데? 근데 내가 이번 겨울에 여기 얼굴 흉터 이런 거를 좀 없애고 싶어서 새살침 있잖아. 그거를 맞고 싶었어. 내가 옛날에도 맞아본 적이 있단 말이야. 진짜 믿기 어렵겠지만 이 지금 내 이 정도 얼굴도 옛날에 새살침을 한 번 맞아서, 그러니까 한 번 아니고 그때 6번 맞았나? 근데 아무튼 한 차례 했기 때문에 이 정도가 된 거야. 원래는 여기 패여있는 정도가 더 심했거든. 근데 내가 그런 흉터 관련 시술 중에서 가장 효과를 많이 봤던 게 그 새살침이어가지고 그거를 이번 겨울에 좀 또 하고 싶었거든. 근데 내가 얼마 전에 모발 이식을 했잖아. 이제 피부관리 같은 거 가면은 여기 다 까뒤집어야 되는데 여기 아직 모발 이식한 부분이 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좀 신경 쓰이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올해는 뭐 꼭 하고 싶긴 한데, 왜냐면 더 늙기 전에, 나 갱년기잖아. 더 늙기 전에 이런 것도 어렸을 때 해야지 더 빨리 아물고 효과가 더 좋은 거 알지? 그래서 그거를 하게 되면 내가 꼭 전후 before after를 남길게. 그다음에 오늘 하이라이터는 이거 베카. 이게 제품이 Year of the Pig라는 컬러야. 이게 컬러 이름이겠지? 보여준 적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돼지가 그려져 있는 하이라이터. 베카 하이라이터가 진짜 좋은 게 발색이 되게 은은하게 되면서도 좀 뭐라고 해야 되지? 고급스러운 광? 이런 거를 내줘가지고 되게 좋아. 오늘 립은 이거 레어카인드 휘그 섀도우 요런 베이스로 바르기 굉장히 좋은 컬러야. 아, 근데 내가 안 그래야지 하면서도 요즘도 입술을 엄청 뜯었더니 여기 아랫입술 상태가 진짜 안 좋다. 거기다가 또 매트한 걸 올려놓으니까 거의 지금 각질 대환장 파티야. 힌스 프라임 컬러를 올려볼게.
오늘의 메이크업은 그냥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머리를 만지고 옷을 입고 올게. 이렇게 다 해봤어. 머리를 좀 만지다가 지금 수습이 너무 안 돼가지고 그냥 모자를 썼어. 오랜만에 모자 쓰고 영상 찍어도 괜찮을 것 같아서. 그리고 렌즈는 이거 오렌즈 Spanish peach 컬러야. 근데 꼈을 때 그냥 거의 브라운 느낌이라서. 그리고 이 티는 너희에게 보여주진 않았지만 저번에 블프 다음에 메이시스에서 또 직구를 했었던 폴로 반집업 티를 입겠어. 이거는 딱 얘가 포인트야. 너무 귀엽지? 근데 밑에 바지는 그냥 잠옷 바지야. 원래 집에서 촬영할 때는 국룰이 잠옷 바지지. 암튼 이렇게 나랑 같이 촬영을 하기 위한 메이크업을 같이 해봤는데, 오늘은 진짜 햇빛이, 오늘은 진짜 별로 한 건 없고 <laughs> 그냥 좀 영상에 그나마 사람답게 나오기 위해 했던 메이크업이야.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 오늘도 시간 내서 영상 보러 와줘서 너무 고맙고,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서 다음 영상에서도 만나는 거 잊지 말고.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안녕.